사업을 하다가 이런 일도 겪어보네요. 안녕하세요, 장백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업을 하면서 가장 최근에 겪었던 에피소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저희 회사가 카페를 직영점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작년 유월경이었거든요. 점포를 임대를 하고 카페를 오픈하기 위해서 인테리어 공사가 들어갔습니다. 서른 평 정도 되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공사 기간이 조금 걸렸고 옆 상가들의 어떤 소음이라든지 먼지가 날릴까봐 굉장히 걱정을 하면서 인테리어 공사가 시작이 됐어요. 어느 날 저희 점포 상가를 계약을 했던 부동산에서 전화가 온 겁니다. 공인중개사분께서 조금 난처한 목소리로 저보고 와달라는 겁니다. 대표님, 지금 부동산으로 좀 오실 수가 있나요? 저는 우리 카페가 공사가 들어갈 때 주위 상가에서 컴플레인이 들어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저는 급하게 부동산으로 뛰어갔습니다. 부동산 문을 딱 열고 들어가니까 딱 제 또래의 여성분이 팔짱을 딱 끼고 문을 열고 들어오는 저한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러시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분은 저랑 동갑이었거든요. 꽤 젊은 분인데 들어오는 저를 보고 다짜고짜 고함을 탁 지르시는 거예요. 저는 뭘 한 건 없었어요. 그냥 문을 열고 부동산을 들어간 것 뿐이죠. 화를 내는 그분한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화내지 마시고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저는 정말 점잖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속으로는 분명히 우리 인테리어 업자분이 소음을 크게 냈거나 먼지를 많이 날렸거나 그런 일들이 좀 흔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좀 익숙한 일입니다. 저희 가맹점들 공사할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조금씩은 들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분께서 굉장히 황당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분은 저희 바로 옆에 있는 카페의 사장님이셨어요. 그런데 자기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이 건물 커피를 독점하려고 하는데 저보고 왜 카페를 오픈하느냐라는 불만이었던 겁니다. 이게 왜 황당한 이야기냐면요. 제가 복고다방을 오픈하는 이 건물은 꽤 대형 건물이에요. 큰 빌딩입니다. 열여덟 개 층을 사용하고 있는 빌딩이면서 이 빌딩 안에 저희 카페 말고도 이미 아홉 개의 카페가 운영 중인 빌딩인 거죠. 이미 아홉 개의 카페가 성업 중인 빌딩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복고다방이 들어가는 그 점포도 그 전에도 원래 카페였어요. 그런데 이 사장님이 저희 카페가 오픈한다는 이유로 저를 불러다가 고함을 고래고래 지르시는 거예요. 독점을 하시겠다고. 그래서 저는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다행이다. 별일 아니구나. 너무 황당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무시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하고 일어서려고 하는데 이분께서 황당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대로 나가시면 영업정지 가처분에 손해배상 소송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궁금해서 다시 돌아서서 물어봤어요. 어떤 소송을 하신다는 거죠? 영업권을 침해하고 독점권을 침해했다는 겁니다. 저는 뭐 대꾸하지 않았어요. 네, 속으로는 화이팅 했습니다. 대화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저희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더 황당한 일은 이 다음에 벌어졌어요. 소송하겠다는 그분이 진짜로 소송을 한 거예요. 그것도 저희 복고다방 뿐만 아니라 이 건물 안에 있는 아홉 개의 카페에 전부 소송을 한 거예요.
독점을 자기가 하겠다. 영업정지, 가처분 신청. 뭐 신청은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소송도 누구나 할 수가 있죠. 민사니까. 저는 그분의 용기에 진짜 대단함을 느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재판날이 되어가지고 저는 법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재판 장소에 앉아서 살펴봤죠. 독점을 하겠다는 카페의 그 여사장님, 변호사를 불러다가 이 소송을 진행을 하는데요. 그 내용을 훑어보던 판사님께서 피식하면서 웃으시는 거예요. 저는 그 표정 보고 바로 일어났습니다. 아, 없어도 되겠다. 다음에는 이 재판에 참석 안 해도 되겠다. 그 뒤로 저는 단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고요. 몇 번의 더 재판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겠다 생각을 들었거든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전혀 영광스럽지도 않은 이 소송에서 승소를 하고 저희 카페는 그때 이후로도 쭉 영업은 잘 해왔어요. 한 번도 쉬지 않고. 그런데 그 카페 사장님은 영상을 찍는 오늘 폐업을 하셨더라고요. 왠지 좀 씁쓸했습니다. 왜 그런 소송을 했을까? 왜 의미 없는 소송으로 패소를 하고 오늘은 폐업을 했을까? 멀리서 지켜보다가 또 한 가지 의문점이 들었어요. 이 소송을 담당하셨던 저분의 변호사는 과연 폐업하는 이 순간 슬플까? 이런 생각이요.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